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한 바다의 향을 품은 자연산 돌멍게입니다. 겉모양이 돌맹이와 비슷해서 돌멍게라고 불리우는데 모양은 돌 같고 투박해 보이지만 투박하고 단단한 껍질과는 달리 속살은 부드러운 식감과 특유의 향미가 가득합니다. 반으로 잘라 통통한 살을 한입 베어물면 달달한 맛이 입안 가득 시원한 바다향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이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. 돌멍게는 멍게의 왕이라고 불리우는데 일반 멍게보다 쫄깃하고 특유 쌉싸름 맛은 없고 달달한 맛이 더 강한 돌멍게. 돌멍게는 양식이 되지 않아 더 귀하며 별미 중에 별미로 단연코 최고입니다. 오늘 자연산 돌멍게에서만 느낄 수 있는 깊은 바다의 맛, 돌멍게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. 맛있다. 엄청 맛있어요.
완전 맛있어요. 초고추장이랑 좋다. 맛있어.
맛있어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디저트 레몬. 좋다. 탄산수 마시고. 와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